산인 호렙산, 시내산에서 놀라운 영적 체험을 하죠. 하나님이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에게 쫓겨 광야로 도피한 엘리야, 기진에서 쓰러지고 낙심천만하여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달라며 떼를 쓰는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달래고 또 먹을 것을 주시며 기운을 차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산인 호렙으로 이끄사 거기서 신비한 체험을 하게 하죠. 처음에는 엄청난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 바람이 얼마나 강력했던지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강력한 바람 가운데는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다. 다음에는 지진입니다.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그 무시무시한 지진 가운데도 하나님은 안 계셨습니다. 다음은 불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순식간에 삼키는 그 가공할 불 가운데도 하나님은 안 계셨습니다. 무서운 바람도 무시무시한 지진도 가공할 불도 다 하나님의 압도적인 위엄이나 권위를 드러내기에 적절한 상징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들을 통해서는 당신을 계시하시지 않았습니다. 그것들을 통해서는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럼 뭘로 하셨습니까? 세미한 소리로. 이 19장 12절에 나오는 세미한 소리. 그야말로 미세한 소리라는 뜻인데 그것은 아주 작은 물리적인 소리였다기보다는 영적인 소리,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내적인 감화, 내 영혼의 어떤 내적인 깨달음, 이런 걸 말합니다. 이 세미한 소리를 물리적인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심령에 말씀하는 성령의 속삭임, 성령의 어떤 내적인 감동, 감화, 깨달음.
우리는 늘 하나님은 크고 엄청난 소리나 또 대단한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뭔가를 계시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그렇습니다. 너무 작고 미미해서 정말 들을 귀가 있는 사람만 들을 수 있습니다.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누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다, 죄를 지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당장 불이나 지진이나 벼락 같은 것으로 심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누구나 함부로 죄를 못 지을 거 아닙니까? 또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언제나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영혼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영성이 투명하지 않으면 누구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영적인 감각이 예민해야, 늘 깨어 있어야 세미한 그 하나님의 음성을, 계시를 놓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말 우레와 같은, 무슨 벼락과 같은 그런 큰 소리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하시면 영적인 감각이 예민해야 될 필요가 없죠. 얼마든지 또 누구나 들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세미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우리의 영성이 투명해야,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고도로 예민해야 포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챙겨 들을 수가 있습니다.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을 보면 옥에 갇힌 세례 요한이 한 번은 자기 제자를 주님께 보내죠. 그래서 묻습니다. 당신이 정말 오실 그분 맞습니까? 무슨 뜻입니까? 세례 요한이 처음 주님을 뵙고는 분명 그랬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 땅에 오실 그분이다. 그리스도다. 그런데 지금은 자기 제자를 보내서 확인 사살을 합니다. 정말 당신 맞습니까? 오실 그분이십니까? 그리스도입니까? 세례 요한도 헷갈렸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달리 표현하면, 당시 주님의 존재가 세례 요한의 기대에도 못 미쳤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 역시도 산을 가르고 바위를 깨뜨리는 엄청난 바람 소리를 기대했는데 실제 주님의 소리는 들릴까 말까 한 미세한 소리였다는 거죠. 그래서 혼란스러웠다는 거예요. 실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실망합니다. 주님으로 인해 실족합니다. 주님 뭐라고 하셨죠? 누구든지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되다. 주님의 존재 자체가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랐기 때문에 의외로 사람들이 주님 때문에 실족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큰 사건, 큰 소리, 크고 유명한 교회가 아니라 지극히 사소한 사건, 미미한 소리, 전혀 유명하지 않는 사람이나 유명하지 않는 이웃들을 통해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부단히 말씀하십니다.
큰 것, 대단한 거에만 기대하면 주님의 음성을 다 놓칩니다. 누구도 주님의 계시를 접하지 못합니다. 왜? 주님의 소리, 주님의 음성, 주님의 계시는 미세하니까. 주님은 평범한 일상을 통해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하십니다. 어쩌면 크고 화려하고 거창하고 대단한 것은 다 가짜일지도 모릅니다. 그럴듯한 것은 다 가짜일지 모릅니다. 자, 그럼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엘리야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14절을 보십시오. 오늘 우리는 15절부터 봤는데 14절을 보십시오. 엘리야가 이렇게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에 답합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위엄을 체험하고도 엘리야는 여전히 두려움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부정적인 정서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직 나 혼자 남았을 뿐인데 내 생명마저도 그들이 빼앗으려고 한다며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런 엘리야의 하소연을 들으시고도 아, 그래? 그럼 내가 어디 안전한 데 가서 너를 꽁꽁 숨겨주겠다. 혹은 내가 너를 확실한 피난처로 인도해 줄 테니까 거기서 당분간 숨어 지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고 엘리야의 그런 탄원을 들으시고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5절, 이어지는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피해 달아나라, 숨어 있으라가 아니라 도리어 사명을 주시며 내 길을 돌이키라고 하십니다. 돌이키라는 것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라는 뜻입니다. 무서워서 그들에게 붙잡혀 죽을까봐 도망친 세상으로 엘리야를 다시 돌아가라고 하십니다. 돌아가서 내가 너에게 맡기는 사명을 수행하라고 하십니다. 그게 바로 여기서 말씀하신 내 길을 돌이키라는 명령의 의미입니다. 피난 가지 말고, 달아나지 말고, 그들이 무섭다고 피하지 말고 돌이켜서 다시 세상으로 가라. 가서 내가 네게 명하는 사명을 수행하라. 다메섹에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의 후계자를 삼으라. 돌아가서 선지자의 소임을 다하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을 핑계로 멀리 달아나거나 받은 사명을 유보하거나 마땅히 해야 할 과제들을 미루는 것에 절대 동의하시지 않습니다. 엘리야를 보십시오. 제가 여호와에 대해 열심히 아주 유별한데, 그러나 지금은 아무래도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분위기가 아무래도 아닌 것 같으니까 좀 자제하고 숨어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4절 말씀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내가 여호와에 대해 유별난 것은 하나님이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좀 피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되돌아가라고 하십니다. 내 길을 돌이키라. 등지고 온 세상을 향해 다시 가라. 되돌아가서 이런 이런 일을 담대하게 수행하라고 하십니다. 너는 너가 혼자라고 말하지만, 너가 혼자 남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다. 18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아직 이스라엘 가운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않은 7,000명을 남겨뒀다. 우리는 늘 내가 처한 환경이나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불행이나 힘들고 어려운 사정에 대해 너무 과장합니다. 그러니까 허풍이 심하다는 뜻입니다. 엘리야도 자기뿐인 줄 알았어요. 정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바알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은 이스라엘 천지에 자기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 남은 저의 목숨마저도 그들이 노리고 있습니다. 전국에 수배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납작 엎드려 있어야 될 때인 줄로 사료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다. 너 혼자가 아니다. 아직도 7,000명이나 있다. 되짚어 가라. 가서 선지자로서의 사명에 충실해라. 왕도 세우고 기름을 부어서 엘리사에게도 기름을 부어 너의 후계로 삼아라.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저 북한에는 진심으로 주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고, 전 인민들이 오직 김일성, 김정일, 무슨 김정은만 섬기며 숭배할 것 같지만 거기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하 어디엔가 하나님이 7,000명을 남겨두셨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저 북한에도 아직 김씨 일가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셨다고 믿는 게 옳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보십시오. 내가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전혀 불가능할 것 같지만 저 동토에도 엘리야 시대 이스라엘처럼 틀림없이 하나님이 어디엔가 하나님을 섬기며 김씨 일가에 굴복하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을 우리가 다 깜짝 놀랄 만큼 남겨두셨다고 믿어야 합니다. 자, 이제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이스라엘로 돌아가면서 하나님이 분부하신 미션을 수행하는데, 특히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며 자기의 후계자로 삼는 대목 한번 보십시오. 19절 하반절을 보면 엘리야가 밭을 갈고 있는 엘리사에게 자기의 겉옷을 던졌다고 합니다. 이것은 보통 자신의 직무를 남에게 위임할 때 행하는 의식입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의 그런 뜻을 즉각 알아차리고 부리던 소를 버려두고 그를 따라가며 뭐라고 했다고요? 가서 부모님과 인사하게 해주십시오. 부모님과 입 맞추게 해주십시오. 부모님과 입 맞추고 와서 당신을 따르겠나이다. 엘리야가 그걸 허락하자 집으로 가서 소 한 겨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소 한 쌍을 잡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두 마리를 잡았다는 거죠.
또 그 소를 부리던 기구들, 뭐 쟁기 같은 거, 그 기구들을 다 불살랐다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그의 전적인 순종과 헌신을 의미합니다. 미련 없이 그 소를 부리던 기구들을 다 태워서 그 소 한 겨리를 삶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도 대단한 사람입니다. 엘리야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었겠죠. 어쨌든 엘리야가 나타나서 자신의 겉옷을 자기에게 던지자 하나님의 소명이 임했다고 믿은 거예요. 그래서 미련 없이 자기가 부리던 소 한 쌍을, 그 소들을 부리던 기구들을 찍어 불태우며 하나님의 소명에 확실하게 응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소잡은 고기를 삶아서 친척, 친구, 동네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며 이별 잔치를 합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후계 수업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엘리사도 이스라엘 역사에 엘리야 못지않은 위대한 선지자 아니었습니까? 엘리야가 키운, 엘리야가 가르친 엘리야의 후계자 엘리사도 그 스승 못지않게 위대한 선지자로 기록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엘리야가 자신의 선지자 직분을 후계인 엘리사에게 대물림하는 그런 장면까지 우리가 이 19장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